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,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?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.
그런데 이제 누가복음은 이 질문을 하고
아, 요 끝나고 이제 예가부 이제 가야 됩니다.
하나님이여 주의
아이가 있으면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게 너무 좋고, 몸이 힘든 것보다도 마음이 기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하나도 더 참여할 수 있다는 게 기뻐서 그렇게.
너무 힘들어요. 그래도 좋아요.
좋아요. 사랑의 공동체.
아기를 키우는 가정들이 모여가지고 나눔을 하고 이 예가부를 통해서 서로 교제하면서 정말 유익한 시간입니다. 예가부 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.
예가부 좋아요.